이성을 유혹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심리학 연구들을 살펴보면 남성들을 효과적으로 끌어당기는 여성들의 행동 패턴에는 분명한 공통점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외모가 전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물론 첫인상에서 외모가 미치는 영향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컨택과 같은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상호 인식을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이며 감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즉, 외모보다 더 강력하고 지속적인 매력을 발휘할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뜻이죠. 연애 고수들은 이미 이런 방법들을 자연스럽게 사용하면서 많은 남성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제대로 익히신다면 여러분의 연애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본격적인 기술을 배우기 전에 반드시 마음속에 새겨 넣어야 할 세 가지 마인드가 있습니다. 첫째, 나와 연애할 남자는 나를 좋아하는 남자 중에서 내가 선택한다는 생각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신감의 문제가 아니에요. 연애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는 인식이 여러분의 행동과 태도 전체를 바꿔놓기 때문입니다. 둘째, 모든 남자가 나와 맞을 수는 없다는 현실적인 인식이 필요해요. 이 마인드가 있어야 안 되는 인연에 질질 끌려다니는 일을 피할 수 있습니다. 셋째, 어떤 남자든 친구처럼 편안하게 대한다는 자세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연애 고수들이 가진 공통점이에요. 긴장하거나 위축되지 않고 자연스럽고 편안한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 말이죠. 이 세 가지 마인드가 제대로 자리 잡으면 여러분은 이미 대부분의 여성들과는 다른 특별한 존재가 됩니다. 첫 번째 실전 기술은 바로 아이컨택입니다. 아이컨택은 강력한 의사소통 수단으로 우리는 눈빛을 통해 의식적이고 무의식적인 메시지를 보내며 상호 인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남성들에게 아이컨택은 여성들보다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진행된 해외 연구에서는 남성이 상대방의 눈맞춤에 대해 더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여성보다 상대방의 표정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이 확인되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연스러움입니다. 광인처럼 레이저가 나오듯 부담스럽게 쳐다보거나 긴장해서 눈을 제대로 못 쳐다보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수 있어요. 이상적인 아이컨택은 오랜 친구를 만나서 편안하게 바라보는 것과 같은 느낌이어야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눈빛에 나의 관심과 호감을 자연스럽게 담아서 전달하는 것이 핵심이죠. 연구에 따르면 아이컨택의 지속 시간도 중요한데 일 초는 너무 짧아서 상대방이 훔쳐본다고 느끼게 하고 팔 초는 너무 길어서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삼 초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시간이라고 해요. 남자들은 평소에 아이컨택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여성들이 마주보고 대화하는 것을 선호하는 반면 남성들은 나란히 앉아서 대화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따뜻하고 관심 어린 눈맞춤만으로도 남성들의 마음이 요동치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하나의 꿀팁을 드리자면 아이컨택과 미소가 함께할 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호감을 먼저 표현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가치가 떨어지거나 낮아 보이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가치가 상승하게 됩니다. 이것을 실전으로 연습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주변의 남성 지인들과 대화할 때마다 자연스러운 아이컨택을 연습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두 번째 실전 기술은 남성의 장점과 잘하는 것을 알아보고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남성의 마음을 흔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예요. 플로리다 대학교의 멜처 교수가 연애 중인 남성 마흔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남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연인이 성격이나 능력을 칭찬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외모를 칭찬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죠. 여성들은 본능적으로 상대방의 단점이나 부족한 점이 더 눈에 잘 보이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의외로 남성의 장점이나 좋은 점을 캐치하고 칭찬해주는 여성이 드물답니다. 바로 여기에 기회가 있는 거예요. 특별한 칭찬의 팁을 하나 드리자면 외모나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는 관찰이나 대화를 통해 알게 된 사고방식, 생활방식, 그가 성취해낸 것들을 칭찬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칭찬할 때는 단순히 사실을 전달하기보다는 질문을 통해 하는 것이 더 좋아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꾸준히 할 수 있어요? 진짜 대단해요. 혹시 공부를 효율적으로 하는 나만의 비법이 있으세요? 좀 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칭찬이 담긴 질문을 하면 남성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 줌과 동시에 의욕을 북돋아 주어서 아주 긍정적인 태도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심리치료사이자 교육자인 마이클 거리어는 저서에서 남자들은 마음속으로 질문받기를 원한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깊이 고민해보라고 권유하고 현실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질문할 때 보이는 존중을 남자들이 즐긴다고 말했습니다. 남성들은 자신의 미래 가능성을 봐주고 인정해 줄 수 있는 여성에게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 사람이 현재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하고 그 욕구를 인정해주고 북돋아주는 말을 한다면 그는 여러분에게 편안함과 특별함을 동시에 느끼게 될 것입니다. 편안함이 높아질수록 호감도 또한 높아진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실전 기술은 은근슬쩍하는 자연스러운 스킨십입니다. 스킨십이라고 하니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여기서 말하는 스킨십의 핵심은 부담스럽지 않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연인 사이에서 부담스럽지 않은 스킨십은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오며 심리적 안정감과 정서적 친밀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호 동의 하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이에요. 연애 고수들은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습관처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더 의도 없고 자연스럽게 느껴지죠.
남성들에게는 이런 자연스럽고 작은 스킨십이 생각보다 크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자연스럽게 스킨십을 할 수 있을까요? 동성 친구와 하는 스킨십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옷이나 머리카락에 묻은 먼지를 보고 어? 하면서 아무렇지 않게 떼어주거나 털어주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할 때 살짝 터치하면서 웃기, 질문할 때 옷자락을 살짝 잡아당기면서 아이컨택하며 물어보기 등이 좋은 예시입니다. 게임을 하거나 장난을 치면서 하는 스킨십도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절대 의도가 있어 보이면 안 됩니다. 자연스럽고 미세한 스킨십일수록 더욱 효과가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여성의 자연스러운 스킨십은 남성에게 가장 확실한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여성은 본능적으로 친하지 않거나 관심이 없는 남성과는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기 마련이기 때문이에요. 네 번째이자 마지막 실전 기술은 남성들이 좋아하는 언어로 대화하는 것입니다. 남성을 유혹하는 말하기에는 두 가지 핵심이 있어요. 첫 번째는 허락을 구하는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남성들은 인정 욕구가 강한데 허락을 구하는 말은 이들의 인정 욕구를 만족시킴과 동시에 공감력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남성은 사소한 일에도 칭찬을 받는 것을 좋아하며 자신의 취미에 동참해주거나 지지해주는 여성에게 크게 호감을 느낍니다. 남성들은 자신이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면 그것을 사랑받고 있다고 느낀다고 해요. 여성들은 무의식적으로 지적하거나 부정적으로 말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운데 우리 시원한 거 먹으러 갈까요? 아이스크림 좋아하세요? 대화하다 너무 궁금해져서 그러는데 그걸 좋아하는 이유가 뭔지 말해줄 수 있어요? 저는 스파이더맨 개봉하면 꼭 보고 싶은데 혹시 마블 영화 보는 거 좋아하면 같이 보러 갈래요? 저도 영어 좀 잘하고 싶은데 영어 잘하게 된 비법 좀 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말할 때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방식의 질문을 하면 상대방은 배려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의 욕구를 파악하고 공감해주는 말하기입니다. 상대방과 알아갈 때 그 사람의 욕구가 어떤 것인지를 파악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면 연애를 하기 전 썸을 탈 때 그 사람이 어떤 연애를 하고 싶어 하는지, 어떤 것에 흥미가 있는지를 파악하면 좋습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에게 다 맞추라는 말은 아니에요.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나와 어느 정도 맞는지를 알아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성들은 내가 원하는 것, 재미있는 것을 함께 공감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을 주는 여성에게 끌리게 됩니다. 하나의 팁을 더 드리자면 남성들과 대화할 때는 감정보다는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한마디로 이성적으로 대화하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남성들과의 대화에서 호감을 얻기 위해서는 절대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언쟁을 하거나 조언 또는 나의 의견을 관철시키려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말들은 남성들의 마음을 급격히 식게 만드는 언어예요.
여성들은 본능적으로 조언을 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끝까지 주장하고 싶은 마음이 순간순간 올라올 수 있어요. 하지만 상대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 상대방의 생각을 수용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감정을 앞세워 언쟁을 하지 말고 협상을 하는 마인드를 가져보세요. 내가 어떻게 얘기하는 것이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지 않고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대화를 해야 합니다. 남성의 마음을 흔들기 위해서는 긍정적이고 즐거운 분위기의 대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남성의 마음을 미치도록 흔드는 네 가지 유혹의 기술을 알아보았습니다. 관심과 호감이 담긴 자연스러운 아이컨택, 남성의 장점과 잠재력을 발견하는 눈, 자연스럽고 은근한 스킨십, 그리고 남성이 좋아하는 언어로 대화하기까지. 이 네 가지만 제대로 하셔도 남성의 마음을 미치도록 흔드는 정말 특별하고 매혹적인 여성이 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머리로는 알아도 행동으로 완성시키기가 쉽지 않다는 것도 사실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연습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모든 남성들과의 대화에서 이런 기술들을 자연스럽게 사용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의식적으로 해야 할 수도 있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성이 중요합니다. 이런 기술들이 단순한 테크닉이 아니라 상대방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나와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의 기본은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자신감 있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여성이야말로 가장 매력적인 존재이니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중년 남자 심리는 앞으로도 남자들의 솔직한 속마음과 진짜 심리를 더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꾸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